내가 노력을 하는데 노력한 거에 비해서 나한테 오지가 않는 거예요. 너무 인간적인 부분만 생각을 하다가 손해를 보시는 분들이 상당히 많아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자, 오늘은요 2025년 을사년 하반기 원숭이띠 분들 운세를 저희가 알아볼 거예요.
네. 원숭이띠.
네, 알아볼 건데요. 그 중에서도 1968년생 58세 무신생 분들을 한번 신점으로 운세를 알아볼 겁니다.
네.
네, 알아보기 전에 앞서서 이분들 과거에 좀 어떠한 삶을 살아왔는지 먼저 말씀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 무신생 중에는 신의 가물이 높으신 분들이 상당히 많대요.
네.
많다고 나와요.
음.
그게 꼭 무당이 되는 게 아니더라도 집안에서 모셨던 분이 있다던가 아니면 그 내력이 있어서 내가 신의 기운이 있어서 조금 내 일자리를 잡는데 방황을 시킨다든가 또 일부 종사, 1차 종사를 못한다든가 그런 문제들이 좀 많이 있었을 거예요.
네. 음. 음. 네. 음. 음.
그러니까 내가 노력을 하는데 노력한 거에 비해서 나한테 오지가 않는 거예요.
아.
바람으로 휘휘 쳐버리듯이 조상 신명에서 휘휘 쳐버리듯이 많이 했단 말이에요.
네. 음.
근데 이분들이 재주는 많고 머리는 좋아요.
음.
재주 많고 머리는 좋고 말 잘하시는 분들도 상당히 많고요.
음.
좀 늦게 빛을 발하는 분들이 많습니다.
좋습니다. 그러면은 하반기는 일단 전체적인 운기가 좀 어떨까요?
하반기에는요, 내가 새로 도모하려는 일이 있으시면 도전해봐도 좋습니다.
네. 네.
지금 경제 상태가 안 좋다고는 하지만 워낙에 시작하는 운기가 들어오기 때문에 음력 10월, 11월 정도에는 뭘 시작하셔도 괜찮은 운기가 들어오거든요.
네.
그래서 시작을 하실 때 대신에 자리 같은 거 잘 보시고, 그 다음에 문서에 점 하나라도 잘 보시고, 사람을 쓸 때 예를 들어 동업할 때는 꼭 궁합 보시고요.
네. 네. 네.
그리고 웬만하면 동업하지 마시고 요분들은 내가 할 거를 하시고 그러는 게 좋고, 그 다음에 이제 내가 일찍이 혼자가 돼가지고 있으셨던 분들 중에는 내가 좋은 사람이 나타날 수도 있대요.
음.
특히 남자분들한테.
음. 음.
58세 남자분들 같은 경우는 이제 내가 뒤에 남은 인생 평생을 같이 할 수 있을 만한 친구이자 동반자이자 이런 분을 만날 수 있는 운기도 하반기에 들어옵니다.
오, 좋습니다. 자, 그러면 좀 구체적으로 여쭤보겠습니다.
네.
첫 번째입니다. 금전운, 재물운, 문서운. 이 세 가지는 어떨지 좀 자세히 말씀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금전운은 약간 기복은 조금 있을 거예요.
네.
기복은 좀 있을 거지만 상반기 때 생각보다 안 풀렸던 분들도 하반기에는 그래도 들어오는 게 좀 더 늘어나거든요.
네.
늘어나고, 그 다음에 내가 재물을 쥐고 있었던 게 예를 들어서 문서로 가지고 있었던 게 좀 훌쩍 뛴다든가 이런 일이 좀 많이 있을 겁니다.
네. 네.
그래서 금전 재물 쪽으로는 나쁘지는 않다고 볼 수 있어요.
그러면 좋다.
네네네. 그리고 내가 돈을 띄었거나 내가 뭐 그런 사업 대금인데 못 받았다거나 하는 거 한두 가지 정도는 들어올 수도 있을 것 같아요.
네. 네. 오. 자, 그리고 문서운이라고 하면서 사실 투자도 관련이 있잖아요. 이분들 좀 그런 것들은 어떨까요?
네네. 뭐 투자운 같은 경우는 나쁘지는 않아요. 이분들이 그리고 아까 말했듯이 머리가 굉장히 좋거든요.
네.
숫자로 노는 것도 잘하시는데 예를 들어 비트코인이나 아니면 주식이나 이런 부분도 원래 하시는 분들이 계실 거예요.
네. 네.
근데 지금 하반기 때는 그렇게 나쁘지 않다. 나쁘지 않다고 보고요. 그리고 부동산 쪽으로 하시는 분들도 하반기에서 내년 초반까지 나쁜 운기는 아니기 때문에 새로 내가 취하는 것도 괜찮다고 봅니다.
좋습니다. 자, 그리고 이 두 번째로 사람과의 인연법입니다. 인연수 인연법은 좀 어떨까요?
음. 아, 내가 사람이 조금 바뀔 수가 있어요.
네.
그러니까 나랑 같이 함께 했던 사람들이 그룹이 바뀌는 거죠.
네.
어, 그 전에 있던 사람들이 조금씩 멀어지고 새로운 사람으로 채워지고 아니면 예를 들어 우리 가게에서 일하는 사람이 바뀐다던가 이러면서 오히려 그래도 조금 더 내가 편안해지는 온기로다가 그렇게 갈 수 있는 분들이세요. 음.
오. 그러면 귀인이 조금 있을까요?
그쵸. 약간 있는 거죠. 있는 분들이 있는 거죠.
네.
왜냐하면 직원이 속을 썩였었어.
네.
속을 썩였는데 여지껏 붙들고 있었어. 근데 이 사람이 자르지는 못하고 나가고 새 사람이 들어오면서 안정이 되고 이런 경우도 있을 거고요. 그리고 이제 뭐 어떤 이렇게 팀 그룹 내에 있는 데서 회사라고 해도 거기에서 나를 보는 상사, 그러니까 상사 내 자리가 바뀌면서 상사나 아니면은 아랫사람이나 되게 귀인을 만나서 내 일이 잘 풀리는 거죠.
네.
그런 기운들이 하반기에 있습니다.
좋습니다.
음.
이분들 그리고 자식 걱정 많이 하실 거예요. 자식 복은 좀 어떨까요?
음. 아, 자식 걱정은 아직 조금은 더 남았어요.
네.
<laughs> 아직 조금은 더 남았는데, 그래도 예전처럼 아주 자식이 갑자기 일을 벌려놓고 말을 하고 이 정도까지는 안 할 거예요. 하반기에는.
네.
네. 내가 그래도 어떻게 할 거다, 어떻게 바꿀 거다라는 것을 그래도 의논은 할 것이다. 그래서 사고를 미연에 방지를 할 수가 있다. 이렇게 나옵니다.
오, 좋습니다. 자식분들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네, 큰 걱정은 하반기엔 안 하셔도 될 것 같아요.
자, 이 58세 무신생 원숭이띠 분들 성향과 성격 그리고 특징은 좀 어떤 것들이 있나요?
네. 머리가 비상하나 말도 잘하고 머리가 비상하나 이 머리를 내가 내 때에 잘 못 쓰시는 분들이 있어요.
네. 네.
어, 내가 하는 일에서 뭐라 그럴까?
네.
너무 인간적인 부분만 생각을 하다가 손해를 보시는 분들이 상당히 많아요.
네.
그리고 마음의 변화가 좀 있습니다. 이분들은 신의 가물이 좀 높은 분들이 많아서 마음의 변화 변동이 좀 있어요.
음. 음.
그러다 보니 내가 삶을 살아가는데 삶을 살아가고 사람하고 대하는데도 굴곡이 좀 있어요.
네.
사람도 좀 많이 변하고 그런 분들이시고, 그 다음에 성향 같은 경우는 내가 무엇을 맨 앞에 나서서 하기보다는 한 두 번째 2인자 정도 자리에서 진짜 1인자를 행사하는 그런 분들이 상당히 많아요.
네. 음. 네. 네.
머리가 좋은 편이고, 그리고 돌아가는 판도를 볼 수 있는 분들이 많습니다.
네. 아, 좋습니다. 자, 이분들 말년은 좀 고민 많이, 많이 하실 텐데, 말년은 좀 어떨까요?
지금부터 이제 세운이 또 들어오시는 분들이에요. 작년부터 시작이긴 한데 작년하고 올해 상반기 때는 그래도 조금 힘든 기운이 더 있었다면 하반기부터는 조금 더 풀려가는 운기고, 어차피 이게 이분들은 60대, 70대까지 같이 갈 거거든요.
네.
그래서 60, 70대까지 내 할 일을 하면서 가시기 때문에 금전이나 재물을 쌓을 수 있는 시기들이 이제 오는 거고요.
음.
그리고 문서운도 들어오거든요.
네.
하반기부터 문서운도 들어오는데 그게 문서운이 내가 쥐어서 안 놓칠 문서, 놓치지 않을 문서, 예를 들어 내가 가지고 있는데 월세가 잘 들어올 문서, 요런 문서들 운도 있어요.
네. 음. 네. 음.
그렇게 해가지고 지내시면은 말년도 내가 나를 책임질 수 있다고 봅니다.
음. 네, 오, 좋습니다, 선생님. 자, 이분들에게 마지막으로 한마디 해주신다면은, 원숭이띠 분들, 이분들에게 좀 어떤 말씀 해주고 싶으세요?
내가 재주는 있고 내가 잘하는 것인데 항상 약간 뒤로 물러나 있었다면 조금 나서 보시는 것도 좋습니다.
네. 음.
사람을 중시하기 때문에 사람한테 좀 봐주는 것이 많거든요.
네.
배려라고 할 수도 있는데 사실상은 내가 피해를 본 거라고 할 수도 있어요.
음.
근데 너무 그렇게 살지 않으셨으면 좋겠어요.
음.
왜냐하면 내 운기를 다 못 받기 때문에 이제는 내 운기 찾아 먹기를 좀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네.
내가 봐주는 것보다 내가 내 덕을 내가 받을 수 있는 복을 챙기고, 그리고 아닌 사람은 떼어내기도 하고요.
네. 음.
그리고 새로운 사람을 받아들이기도 하시고, 그렇게 사람이 좀 변해가면서 이렇게 하는 시기이기 때문에 사람 변화로 인해서 내가 운기가 좋아질 수도 나빠질 수도 있어요.
음. 음.
그러니까는 귀인 잘 찾아보시면 좋겠습니다.
오, 좋습니다. 원숭이띠 분들 화이팅 하시고요. 오늘도 영검하고 좋은 정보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복음 가득한 하루 되세요.